좀 옛날 책이긴 한데 원래 제가 쓰던 게 있는데 그 파일을 못 찾아가지고 <laughs> 다시 뒤적거리다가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찾았는데 페이지가 3개로 돼 있고요. 첫 번째 페이지는 함수 극한의 참거짓 이렇게 돼 있고 두 번째, 세 번째는 함수 연속의 참거짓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참거짓 문제 물어보는 문제 같은 거 나왔을 때 이제 보려고 하는 거고, 정석에서는 뭐 많이 안 나오는데 여러분 RPM이나 센 풀 때는 이런 거 나오죠. 다음 중 옳은 것을 고르세요. 가나다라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인데 결국 극한의 성질이나 연속의 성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나온 거니까 같이 보면서 하나씩 확인을 하도록 하고요. 이거를 이 책에, 이 교재에서도 보면 참인 건 당연히 참이고 거짓인 건 반례를 밑에다 다 해놨어요. 되게 친절하게. 근데 이 반례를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당연히 틀렸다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 때까지 계속 읽어보시고 마음을 여세요. <laughs> 알고 있는 우리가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를 판단하는 기준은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만, 수렴하는 두 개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분모 0이 아닐 때 나누면 수렴. 나머지는 다 몰라. 역도 성립 안 하는 거야. 나머지는 다 몰라. 오케이? 맨날 나오는 함정은 뭐라고요? 얘네 둘 다 수렴하는지, 그리고 분모가 0인지 아닌지, 그걸 조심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 관점에서 들어가서 하나씩 보자면 이런 거예요. 그 C는 보이죠? 칠판? 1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랑 gx가 이런 관계에 있고 얘도 얘도 값이 존재한대요. 무슨 얘기야? 수렴한다는 이야기야. 그죠? 만약에 이런 말이 없었으면 이거 자체는 그냥 완전 개꽝이고요. 왜냐하면 수렴하는지를 알아야 누구보다 크다 작다를 이야기하니까. 일단 수렴한다 는 건 통과. 그런데 이렇게 생겼네요. 참이라고 거짓이라고요? 거짓이에요. 왜 거짓이다? 등호가 없으니까 거짓이다. 등호가 있는 거잖아. 원래 수렴하면 극한값이라는 건 목표하는 지점이기 때문에 서로 대소관계가 결정 나 있어도 극한값은 같을 수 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녀석 등호가 있어야 합니다. 그죠?
아, 왜 이렇게 어려웠지?
뭐요? 하나밖에 아닌데? 두 번째요. Fx랑 gx 곱한 게 0이면 둘 중에 하나는 0이네. 참이다 거짓이다? 거짓이다. 모른다는 건 거짓이라는 거야. 그죠? 이것도 여러분을 낚으려고 하는 의도가 있어. 그게 뭐냐면 야, 요거 둘이 곱해서 0이래. 이런 얘기야. 알파랑 베타랑 곱해서 0이면 알파는 0 또는 베타는 0. 이건 참이야 거짓이야?
참.
이건 참이지. 알파 베타가 실수라고 하면 둘이 곱해서 0이면 둘 중에 하나는 0이다는 참이잖아요. 근데 얘는 둘이 곱한 게 0에 수렴했다고 해서 얘가 0에 수렴하거나 얘가 0에 수렴하는 건 아니라는 거야. 왜 아니다? 수렴하는지 하지 않는지 모르니까. 이건 수렴 여부 때문에 틀렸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얘네 곱해서 0인 건 어떻게 알아요?
아니 곱해서 0이 되는 경우가 무수히 많겠지.
왜요?
아니 그런 경우 중에 하나를 고르겠다는 거야. 왜요가 아니라 이건 전제잖아요. 이렇다면 얘거나 얘냐 그거 아니라는 거야. 수렴하는지를 모른다고. 만약에 둘 다 수렴하는 녀석이라면 둘 중에 하나는 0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왜? 둘 다 수렴하는 녀석이라는 건 얘와 얘를 영어 덩어리를 숫자인 것처럼 취급해도 돼. 그런 소리니까 수렴한다는 말을 하는 순간 실수처럼 취급할 거라서 얘는 참이 돼요. 근데 이건 얘네들이 수렴하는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요. 수렴 여부 자체를 알 수 없으니까. 이해가 안 되면 밑에 반례 보세요. 반례 보면 F는 0보다 크거나 같을 땐 1이고 작을 땐 0이래. G는 반대야. 크거나 같을 땐 0이고 작을 땐 1이야. 둘이 곱하면 맨날 빵이에요. 하지만 둘 다 0에서 극한값은 없어요. 그죠? 이런 경우가 무수히 많기 때문에 반례로 기억하시면 안 되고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아, 이거 수렴한, 이 둘이 곱해서 수렴했다고 해서 둘 중에 하나가 꼭 수렴해야 돼? 그런 건 아니잖아요. 0이라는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수렴 여부가 중요한 거라고. 곱한 게 수렴했으면 둘 다 수렴하는 거냐? 아니란 이야기예요. 둘 다 발산하는 경우에도 곱해서 수렴하는 경우 있을 수 있으니까. 오케이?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라고.
영어요.
지금 제가 한 말 이해돼요?
예.
곱한 게 수렴했으면 둘 다 수렴하는 거야?
아니요.
아니라며. 아니라고 그래서.
곱한 게 수렴했으면 둘 다,
곱한 게 수렴했으면 얘가 수렴하거나 또는 얘가 수렴하거나잖아.
네.
뭔 소리야? 둘 다 발산할 수도 있는데.
발산하면 수렴해요?
뭐요?
아닌데. 발산하는데 어떻게 수렴해요?
발산하는데 수렴하는 건 네가 한 말이고요. 말이 안 되는 소리지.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쌤이 둘 발산할 수도 있다며요.
아, 둘 다 발산해도 곱한 건 수렴할 수 있다고.
왜요? 왜요?
아, 여기 나왔잖아, 반례로. 야!
아, 발산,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둘 다 수렴하면 곱한 게 수렴하는 거야. 나머지는 모른다니까. 모른다는 건 발산하는 것끼리 곱하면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어요.
아, 그것만 정확한 거고 나머지는
아, 다 모른다니까.
수렴 안 하면 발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곱한 게 수렴했다고 해서 원래 게 수렴했냐고 물어보면 안 된다고.
아,
둘 다 수렴하면 당연히 수렴하는 건데 발산한 게 섞여도 수렴할 수 있다고. 그럼 수렴한 결과를 보고 둘 다 수렴했냐고 말하면 안 된다고요.
어.
발산한 게 섞여 있을 수 있다고.
둘 다 수렴하면 수렴하는 것만 맞는 거고 다른 거 어떻게 이렇게
나머진 다 쌉소리. 나머진 다 모른다.
수렴하는 것만 맞는 게 뭔 소리예요?
수렴하는 두 개를 연산한 결과 수렴. 나머진 다 모른다.
수렴하는,
나머지가
제가 한 번만 더요. 수렴하는 뭐요?
그 둘이 곱한 게 수렴하지 않으면 그 둘 다 수렴하는 게 아니에요.
뭐 그건 대우니까 맞겠지. 두 개가 수렴하면 이거 두 개를 더해도 수렴, 빼도 수렴, 곱해도 수렴, 분모 0 할 때 나눠도 수렴.
네.
그건 성질이잖아.
네.
그 외에 나머지는 다 모르는 거라고.
네.
그 나머지 중에는 역도 들어있는 거야. 둘이 곱한 게 수렴했으면 둘 다 수렴하는 거야? 아니라고.
아,
둘이 곱한 게 수렴하면 둘 다 수렴하냐고. 아니라고. 둘 다 발산하는 경우도 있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0이라는 값이 중요한 게 아니고. 세 번째 건. 둘 다 수렴하지 않으면 곱한 게 수렴하지 않네요.
모르죠. 모르죠.
모른다고. 모른다고. 4번. F랑 F 곱하기 G가 수렴하면 G가 수렴하니.
잠깐만요. F랑 아니 F가 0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네. F가 0일 수도 있죠.
이거 두 개를 가지고 얘를 만들려면 뭘 해야 되는지를 생각하는 거야. 두 개가 수렴하는 게 나왔는데 하필이면 얘를 나눠야 되잖아요.
나는 근데 걔가 0이 아니야.
얘가 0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틀린 거지.
네. 어이씨.
됐어, 서영이?
한 번만.
F랑 F 곱하기 G를 짬뽕해서 G를 만들 거야. 그럼 F가 분모에 들어가야 돼.
네,
근데 얘가 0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네.
수렴한다고는 했는데 이게 0에 수렴하는 경우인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0이 안, 0 나누기 할 때 분모가 0이 아니야는 필요한 건데 그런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틀렸다고. 성질할 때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수렴하는 두 개, 나눌 때 분모 0 아니야. 그거 두 개가 맨날 나오는 함정이라고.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두 개 가지고 얘 만들 건데 이걸로 나누기 해야 돼. 이거 0이 아니라는 조건이 없으니까 얘 틀렸다고요. 오케이? 5번은요. F도 존재, G도 존재, 합성한 거 존재 아니에요.
5번. 아니요.
아니야, 모르는 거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모른다 해야 돼요. 값이 존재한다 그래도 틀린 거고 존재하지 않는다 그래도 틀린 거라고. 6번. F 존재, F분의 G 존재, G 존재?
근데
존재. 이것도 존재, 이것도 존재. 이거 두 개 짬뽕해서 얘 만들 거예요. 뭐 하면 돼?
곱해요.
곱하면 돼. 곱하는 건 무조건 수렴하는 거잖아요.
음.
더하는 것도 무조건 수렴, 빼는 것도 무조건 수렴, 곱하는 것도 무조건 수렴, 나누는 건 분모 0만 아니면 수렴.
나누면
뭐라고?
아니에요.
못 들었어.
맞는 말 했어요.
아, 그래?
제가 맞는 말 했어요.
그리고 이거 왜 극한의 마지막에 미정계수 결정할 때 나오잖아요. F분의 G가 수렴했는데 F가 0에 수렴하면 G도 0에 수렴해. 분모 혼자 0에 수렴하면 분자도 0에 수렴해. 그거 할 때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별로구나. 7번.
모른다.
7번?
모른다.
그러니까 거짓이다. 왜? 뭐 해야 되는 거야? F랑 G분의 F야. G가 되려면 얘가 분모에 들어가야 돼.
이걸로 나. 네.
얘가 분모에 들어갈 건데 얘가 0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네.
만약에 얘가 0이 아닌 값에 수렴해요 라는 말이 있으면 참인 거야. 오케이? 다음 페이지 갑니다.
근데 그러면 그냥 더하기, 곱하기, 빼기, 나누기 그거 말고는 다 거짓이네요.
그거 말고는 연산이 없는데?
아니,
그거 말고
어, 그러니까 그, 아니에요.
어?
성 말하는 거 아니야?
뭐라고? 아, 거기에다 합성밖에 없는데 합성은 뭐 아까 얘기한 거고.
아니, 역, 아니에요.
다음 1번 fx가 a에서 연속이면 마이너스 x도 a에서 연속이네요.
음,
모르지. 뭔 소리야 이건. 이상한 소리잖아.
네?
아니 a에서 연속, 이건 뭐 한 거야?
X축 대칭, Y축 대칭?
뭔 소리야? Y축 대칭. X는 A에서 연속인데 얘를 Y축에 대칭 이동해도 A에서 연속이냐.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잖아.
네.
차라리 마이너스 A에서 연속 그러면 뭐 그건 맞는 말이지.
어,
그지? 3에서 연속이면 Y축 대칭 이동한 것도 3에서 연속이어야 돼? 그런 게 어딨어. 아니잖아요.
저,
꽝. 2번. 얘는 맞지? 0이잖아요. 0에서 연속이면 뒤집어도 0에서는 연속이겠지. 그지? 좌극한과 우극한의 위치만 반대로 바뀌는 거니까. 세 번째 거야.
아니에요.
모르는 거야 이건.
모른다.
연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왜냐면 불연속인 애들끼리 섞은 거니까. 연속인 애들끼리 연산하면 무조건 연속. 나머지는 싹 다 모른다. 그러니까 얘는 모른다. 4번.
이것도
모른다.
이것도 모른다. 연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
오케이, 오케이.
5번.
모른다.
모른다. 6번. 절대값 씌운 녀석이 A에서 연속이면 이거는 절대값을 씌웠다는 건 위에 있던 건 내비두고 밑에 건 접어 올리는 건데 그렇게 해서 연속이 됐다는 건 원래 것도 연속이냐는 얘기야.
아니죠.
모르지.
모르죠.
밑에 있었는지 위에 있었는지 모르잖아요.
네.
좌극한, 우극한 함수값 다 절대값을 씌우면 같은 값이 된다는 이야기니까 원래 같은 값이었는지는 알 방법이 없다.
없죠.
그죠? 7번.
이거는 아닌.
모르죠.
얘도 거짓이지. 왜냐면 이거 극한값에서 극한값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였잖아요.
어?
그러니까 연속인지 아닌지도 알 수가 없지.
뭐가요?
7번.
극한값이 왜 나와요, 갑자기?
좀 전에 극한 할 때도 나왔던 거라고.
fx가 0인지 몰라서 연속이 아닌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극한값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는 거였다고요. 아, 이거를 극한이라고 하면 F도 수렴, F 곱하기 G도 수렴, G 수렴 그러면 거짓! 0인지 아닌지 모르니까 그거랑 완전히 같은 이유로 연속이라고 말해도 안 된다고.
어.
연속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왜 이상한 표정들을 하고 있지? 어디 갔냐? 아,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4번이랑. limit라고 써있는 걸 연속이라고 말만 바꾼 거라고.
아, 진짜요?
근데 연속이라는 말 안에 이미 극한이 들어있는 거기 때문에 극한값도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 판에 연속성을 이야기하면 이상한 소리라고.
아, 아.
말도 안 된다고. 그지? 왜? 연속의 성질 얘기하면서 했잖아요. 극한의 성질 그대로 가지고 오는 거라서 극한도 두 개가 수렴하면 연산한 결과는 수렴해. 분모 0인 거 빼고. 연속도 둘 다 연속이면 연산한 결과는 연속이야. 분모 0인 거 빼고. 그래서 7번도 분모 0인 경우 때문에 안 된다. 8번은요?
연속이죠.
맞다. 왜? 얘도 연속, 얘도 연속 둘이 곱하는 거니까 무조건 연속. 오케이? 다음.
쉽네.
쉽지.
아, 당연하네.
첫 번째 거 F 연속, G, F랑 G랑 둘 다 A에서 연속이면 합성한 거 연속이네요.
아니요.
모른다야. 거짓.
몰라요.
몰라요.
두 번째 거 합성한 게 연속이면 F가 연속이네요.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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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번 합성한 게 연속이면 G가 연속이네요. 몰라요. F가 불연속이면 합성한 게 불연속이네요.
너무 빨라요.
몰라요.
또 몰라요.
아, 이건
생각할 시간을 주세요.
이건 생각을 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나오는 거야. 불연속이 섞여. G가 불연속이래. 합성한 거에 불연속이니. 모른다니까?
모르죠.
아, 연속인 애도 합성하면 연속인지 아닌지 모르는 판에 불연속이 섞이면 알 방법이 없지.
아, 10초만 주시면 되잖아요.
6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초를.
연속이라고 아니라고?
연속이죠?
뭔 소리야. 모른다니까.
왜요?
합성했잖아.
아, 맞다.
합성하면 몰라요?
모르지, 모르지.
아, 맞다.
봐봐. 합성을 했을 때 연속이라고 확신을 하려면 두 번째 있는 녀석이 받아들이는 게 무엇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잖아. 똑같이 FF이긴 하지만 X가 A인 걸 F한테 집어넣을 거야. 그럼 얘는 thank you지. FA니까. 근데 문제는 요 두 번째 F는 A가 들어오는 게 아니야.
FA가
FA가 들어오는 거잖아. FA가 A인지 아닌지 모르잖아요.
아, 예를 들어서 FA가 B야. 그럼 첫 번째 F는 A가 들어왔는데 두 번째 F는 B가 들어오는 거야. 뭐 어쩌라고.
그러면 A가 fx 들어가는 게 불연속일 수도 있는 거예요?
아니, 그거는 연속이라고 말해줬어.
근데
아니, 그러니까 얘는 A가 들어가니까 여기서는 불연속이 안 난다고.
그죠?
그런데 얘는 얘가 뭘 주느냐에 따라서 받아먹는 게 결정이 되는 건데 얘가 만약에 B를 주면 B에서 얘가 연속인지 아닌지 모르잖아. A에서나 연속이라고 그랬지.
근데 FA가 B인데?
아니, FA가 B인 건 그냥 함수값이고, 그 예를 들어서 함수값 얘기하는 거고 연속인지 아닌지 누가 들어가느냐가 중요하다고. 첫 번째 F는 A가 들어오는 거야. 그러니까 FA가 나갈 건데 두 번째 F는 A가 들어와야 되는데 A가 아니라 다른 게 들어왔다니까? 아니, B가 들어왔으면 B에서 연속인지 아닌지는 알 방법이 없지. A에서나 연속이라고 그랬는데 B든 C든지 간에 어쨌든 A가 아닌 다음에야 연속이라고 확신할 수 없다고. 두 번째 F는 첫 번째 F의 함수값이 들어오는 거니까 알 방법이 없다. 합성했잖아. 꽝! 실수 전체 아니고 그냥 꽝이야. 7번.
연속. 몰라요.
합성한 결과가 연속이면 원래 게 연속이냐. 아니, 뭔 소리야.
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X는 아이고.
봐봐, 야. 똑같은 얘기인데 6번에서 이거 연속이라고 아니라고?
아니래요.
연속인지 아닌지 모른다고.
네.
연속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고. 그럼 연속일 수도 있다는 말은 얘가 참일 수도 있다는 말인데 뭐 불연속인 애들끼리 섞어서도 연속이 될 수 있거든? 아, 그러니까 결과가 연속이라고 해서 각각이 연속이라는 건 알 수 없다는 이야기예요.
F A F A F
다른 건 있다고 해서 그 다른 거는 무조건 양수가 있을 거라는 확신은 못하죠.
F A는 A인 거 아니에요? 그러면?
누가 그래?
X는 A에서 연속이죠.
A에서 연속이라고. FA가 A란 얘기는 아니지. 함수값이 A란 얘기는 어디 써 있어? 그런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밑에 반례 제가 얘기 하나도 안 했는데 반례를 한 번씩 보는 건 좋다만 이 반례를 가지고 얘를 외우려고 하시면 안 되고요. 제가 계속 얘기한 거대로 수렴하는 두 개를 짬뽕하면 수렴하는 거야. 분모 0만 아니면. 연속인 거 두 개를 사칙연산한 결과는 수렴하는 거야. 분모가 0만 아니면. 나머지는 싹 다 모른다고요. 특히나 합성하는 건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거나 아니면 두 번째 오는 녀석이 그러니까 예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아니면 그냥 싹 다 모른다야.
연속이라고 해도 꽝이고 불연속이라고 해도 꽝이에요. 그런 경우가 태반이야. 그죠? 반례를 보면 오히려 더 헷갈려요. 반례 보시면 그림 막 몇 개 그려져 있죠. 이렇게 생겼대. 이런 걸 가지고 예를 들고 있는데 이 반례를 어떻게 기억할 거냐고. 책마다 당연히 다 다른 반례를 어떻게 기억해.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좀 더 뭐랄까 원론적인 방법으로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서 수렴하는 두 개를 짬뽕해. 연속인 애들 두 개를 짬뽕해. 그 결과만 우리가 아는 거지. 나머지 경우는 싹 다 모른다라고 기억을 하셔야 돼요. 오케이? 나중에 또 이런 거 나오면 거기 가서 보면 어차피 이 안에 있는 걸로 거의 다 나오게 되어 있으니까 다른 문제집에서 혹시 보게 되면 요 이야기를 하도록 하고요.
모른다.